사회생활이라는 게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오랜 기간 동안 트라우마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지훈입니다. 사회생활이 처음이라면 직장 동료나 상사와 어떻게 대화해야 할까요? 말하는 게 곧 나의 이미지가 될 텐데 친구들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할 수는 없잖아요. 사회생활이라는 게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오랜 기간 동안 트라우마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첫 사회생활을 앞두고 있거나 직장생활을 시작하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을 위한 사회생활 대화법을 준비했습니다. 나를 돋보이게 하는 사회초년생 열 가지 대화법. 호칭을 모를, 모를 때는 물어봐라. 첫 번째는 호칭이에요. 조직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뭐 실장님, 원장님 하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따라 부르면 되지만 호칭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십 년도 더 지난 일인데 진짜 며칠 전 일처럼 생생한 저만의 기억이 있습니다. 저보다 높은 상급자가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뭐 주은 씨 이렇게라고 부르는데 저도 그걸 지켜보다 보니까 누구 씨 이것 좀 해주세요, 주은 씨 그것 좀 가져다 주세요, 이게 좀 프로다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런 개념이 없어서 저도 주은 씨 이렇게라고 불렀는데 야단을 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땡땡 씨는 주로 윗사람이나 직급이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을 부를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호칭이라서 듣기 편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저는 땡땡 씨, 주은 씨라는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요. 일을 하다 보면은 누군가를 부르거나 뭐 도움을 요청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불러야 되잖아요. 그럴 때 보통 병원에서는 뭐 선생님 이런 통일을 많이 하고, 호칭이 애매할 때는 제가 직함을 어떻게 부르면 되나요? 등으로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 땡땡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라고 공손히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눈치가 사회생활에서 왜 중요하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반대 의견을 말할 때는 긍정으로 말하고 시작해라. 어, 만약에 얘기를 했어요, 상사가. 근데 어, 내 생각하고 다른 거예요. 그럼 일단은 아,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방법대로 하면 되나요? 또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근데 생각이 달라요. 아, 실장님, 근데 저번에 원장님께서 그거는 당일에 다 처리하라고 했는데 그럼 실장님 말씀대로 내일에 해도 괜찮은가요? 네, 돌려서 말을 할 수가 있죠. 동료나 상사한테 이게 토단다는 이미지를 주는 게 한 끗 차이예요. 저도 예를 들어서 말만 하면 어떤 직원이 근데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등의 말투를 계속 사용하면 저도 모르게 아, 얘는 좀 부정적인 사람이다, 좀 삐딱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정 표현을 말할 때는 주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긍정 다음에 설명하기. 어, 세 번째는 이 차 질문이 나오지 않게 구체적으로 답변하기. 네, 답변은 구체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실장님이 나한테 이거 했어요? 라고 하면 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오전에 완료했는데 지금 해피콜 때문에 아직 전달 못 드렸는데 지금 드릴까요? 네, 이런 식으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죠.
원장님이 저한테 질문했어요. 뭐, 정주은님 안 오시나요? 어, 예약 취소하셨어요. 이렇게 답변하는 것보다는 한 시간 전에 전화 오셔서 예약 취소하셨는데 다음 예약은 다시 전화 준다고 하셨습니다. 훨씬 더 매끈하죠. 이 차 질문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답변할 때는 내가 다시 질문하지 않도록 구체적으로 답변하는가 꼭 점검해 주셔야 돼요. 네 번째, 큰 yes, 작은 yes를 하는 습관. 아, 이거 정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습관입니다. 상사가 업무 지시를 하면 에, 지금 하라고요? 아, 일단 해볼게요. 같은 부정이나 애매한 답변보다는 어, 네, 알겠습니다 라고 명쾌하게 답변하거나 와, 내가 진짜 시간이 촉박한데 이걸 나한테 또 하라고? 라고 생각할 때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좀 시간이 부족할 수 있는데 그럼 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등의 큰 yes, 작은 yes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일단 긍정으로 답하는 거죠. 저는 사회생활에서 이 yes의 마인드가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일단 해보고, 네, 누가 뭐를 하자고 했거나 제안을 하거나 지시를 했을 때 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해보는 그 자세가 중요한 거죠. 그게 나의 이미지에 얼마나 중요한 건지 여러분들이 알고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잘잘못을 가리려 따지고 들지 말자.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나도 실수하고 상대방도 실수하거든요. 저는 제가 진짜 실수 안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알고 보니 실수라서 민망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의 기억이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따지고 들어서 밝혀내는 게 이긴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네, 때로는 정말 내 기억과 생각이 맞다고 해도 그냥 상황을 묻어두는 게 그게 이기는 거고 승자가 되는 거예요. 네, 저한테 그런 말씀 하셨어요? 그런 것보다는 아, 네, 제가 깜빡했나 봐요. 그럼 언제까지 완료하면 될까요? 네, 이런 표현이 더 좋죠. 저번에 실장님이 그러셨는데요? 라는 것보다는 아, 저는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그럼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대로 하면 되죠? 라고 그냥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의 결론만 내시지 그때 그러셨잖아요. 그때 언제 그랬잖아요. 이렇게 따지고 들어봤자 아무 승산 없습니다. 네, 그래서 다섯 번째는 따지고 들지 말자. 자, 여섯 번째는 묻기 전에 보고하자. 네, 어떠한 업무 지시를 우리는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늘 놓이잖아요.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런데 묻기 전에 중간중간 보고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에 대한 불안감이 최소화되고 특히나 사회 초년생이 그런 행동을 한다면 와, 이 친구는 신뢰할 만한 친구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처리해야 되는 업무 리스트가 쭉 있으면 중간중간 체크하고 중간 진행 상황을 보고하는 거를 잊지 말자. 네, 그래서 보고를 해주는 그런 대화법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세요.
사회생활 초년생들이 정말 많이 하는 실수죠. 상사는 급하게 일을 전달해야 되고 또 병원 같은 경우는 직원이 많이 바뀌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냥 쭉 얘기를 해요. 상사는 당연히 안다고 생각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하고 말을 하는데 일단은 그 끼어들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몰라도 네 하고는 아, 일단 나중에 찾아봐야지 그건 것 같은데 하고 나서 나중에 일이 더 복잡해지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고요. 또 내 업무 실수가 좀 잦았다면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메모해둔 것 같은데 기억이 좀 안 나는데 라고 하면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는 게 차라리 초년생한테는 더 나아요. 업무가 숙련되는 것에 있어서는 직무마다 다르지만 누구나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걸 너무 이렇게 두려워하고 겁내하지 말고요. 처음에 모르는 거 당연하잖아요. 그러니까 메모를 잘 해두시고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기. 자, 여덟 번째는 레이어드 화법을 사용하자. 레이어드 화법. 어, 지시형이나 명령형 말투 아시죠? 적어주세요. 뭐뭐 하세요. 오세요. 이러한 명령형보다는 의뢰형이나 권유형으로 바꾸어서 말하는 그런 레이어드 화법이거든요. 여기 적어주세요 보다는 여기 작성해 주시겠어요? 실장님 그러면 거기 전화해 주세요 라는 것보다는 실장님 그럼 먼저 전화해 주시면 제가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훨씬 더 부드럽죠. 제가 저번 예전 영상에도 한번 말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병원생활 초년생 때 가장 많이 했던 실수가 습관처럼 입버릇화된 그런 명령형 화법이었거든요. 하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맞아요? 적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명령화법을 동료나 고객한테 쓰는 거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좀 더 부드러운 레이어드 화법을 써주시고요. 아홉 번째는 backtracking 화법. 네, 별의별 화법이 많습니다. 어, 이거 어떤 화법이냐면 볼펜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아, 볼펜 찾으세요? 네, 이렇게 상대방이 했던 단어를 한 번 더 반복해서 내가 당신의 말을 경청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화법이죠. 실장님이 나한테 정주님한, 정주님한테 전화해주세요 하면은 아, 네, 정주님한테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저희 지금 저희 회사 메디피아에 근무하는 직원도 자주 쓰는 화법인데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업무를 처리하다 보면 여기 여기 팩스 발송해주세요 하면 발송했어요 라고 답변 오는 게 아니라 어디 어디 어디로 좀 전에 십 분 전에 팩스 발송했습니다. 네, 제가 썼던 단어를 그대로 쓰는 거죠. 말씀하셨던 땡땡땡땡 처리했습니다. 네, backtracking은 말 그대로 상대의 말을 다시 재언급해주는 거. 네, 정말 좋은 화법이니까 초년생분들은 꼭 사용해 주시고요. 마지막 열 번째, 아, 네, 숨이 가쁘네요. 네, 마지막 열 번째 가장 중요한 팁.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자. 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잘 안 써요. 업무를 지시하거나 알려주거나 뭐를 도와줬을 때 어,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화법을 자주 사용한다면 사회초년생의 이 대화법은 인정받을 수도 있고 실수를 하더라도 누구한테나 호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화법입니다. 제가 쭉 사회생활 초년생들을 위한 열 가지 대화법 말씀드렸는데요. 네, 너무 빨리 말씀드렸나요? 한번 천천히 보시면서 계속 계속 그렇게 반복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사회초년생이 아닌 나중에는 정말 프로페셔널한 경력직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병원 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